르네 마그리트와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안녕하세요, 프리리딩입니다. 오늘은 르네 마그리트의 가장 상징적인 작품 중 하나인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즉 이미지의 배반이라는 작품에 대해 심도 깊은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그림을 넘어 이미지와 언어, 그리고 실제 사이의 복잡한 관계에 대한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며 수많은 논의를 불러일으킨 현대 미술사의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작품의 제작 배경과 상세한 묘사, 그리고 심오한 의미를 다각도로 탐구하며 왜 이 그림이 오늘날까지도 우리의 사고방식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마그리트가 던진 질문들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시각 예술이 어떻게 우리의 인식을 확장하고 재정의할 수 있는지를 깊이 있게 성찰해 볼 것입니다. 그의 예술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관습적인 사고방식에 도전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도록 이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 기념비적인 작품의 제작 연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미술사 자료와 연구에 따르면 르네 마그리트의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제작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간혹 천구백이십팔 년에서 천구백이십구 년에 걸쳐 작업되었다는 기록도 발견되지만 통상적으로는 천구백이십구 년을 완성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르네 마그리트가 초현실주의 미술의 주요 흐름에 합류하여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구축해 나가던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당시 그는 파리에 거주하며 앙드레 브르통, 루이 아라공 등 주요 초현실주의 작가들과 활발하게 교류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교류는 마그리트가 꿈과 무의식, 환상뿐만 아니라 이미지와 현실, 그리고 언어의 본질적인 관계에 대한 깊은 사유를 자신의 작품에 담아내는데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단순한 시각적 유희를 넘어 철학적이고 개념적인 질문들을 예술의 언어로 풀어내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탐구의 결과물이 바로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였습니다. 이 작품은 그가 미술의 본질과 재현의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제 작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중앙에는 매우 사실적이고 정교하게 그려진 파이프 한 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치 고화질의 사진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파이프의 형태와 질감, 그리고 표면에 비치는 빛과 음영이 세밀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나무의 결 하나하나, 파이프대의 매끄러움, 그리고 그을음의 흔적까지도 생생하게 재현되어 있어 보는 이로 하여금 실제 파이프를 눈앞에 두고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파이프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전형적인 담배 파이프의 모습으로 어떠한 비현실적인 요소나 초현실적인 변형도 없이 매우 일상적인 대상을 사실적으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배경 역시 단순한 갈색 톤으로 처리되어 있어 오로지 파이프 자체에 모든 시선이 집중되도록 유도합니다. 그러나 이 사실적인 파이프 이미지 아래에는 이 작품을 논의의 중심으로 이끈 결정적인 문구, 즉 프랑스어로 Ceci n'est pas une pipe라고 쓰여 있습니다. 한글로 번역하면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라는 문장입니다. 이 문구는 그림 속의 사실적인 파이프 이미지와 극명한 대조를 이루며 보는 이에게 즉각적인 인지적 불일치와 혼란을 안겨줍니다. 우리는 눈으로 분명히 파이프를 보고 있고 그 파이프는 너무나 사실적이어서 의심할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림 아래에 버젓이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라고 쓰여 있으니 우리의 상식과 논리는 뒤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마그리트가 던지고자 했던 심오한 질문의 본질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 모순적인 상황을 통해 우리가 이미지를 인식하고 언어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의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 작품의 본질적인 의미는 바로 이미지와 실제, 그리고 언어의 관계에 대한 탐구에 있습니다. 마그리트는 이 작품을 통해 그림 속의 파이프는 실제 파이프가 아니라 단지 파이프를 재현한 이미지일 뿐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아무리 그림이 실물과 똑같이 정교하게 그려져 있다 해도 그것은 실제 파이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림 속의 파이프를 집어서 담배를 피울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는 이러한 아이러니를 통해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이미지의 본질을 명확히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즉, 이미지는 실제가 아니라 실제의 표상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으로 확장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지를 볼 때 그 이미지가 나타내는 대상을 직접적으로 지칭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마그리트는 이러한 단순한 등식을 부정합니다. 그는 이미지가 아무리 현실적으로 보일지라도 그것은 여전히 현실이 아닌 재현의 영역에 머무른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이 작품은 언어와 이미지의 관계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마그리트는 우리가 대상을 지칭하는 이름과 실제 대상 사이에 간극이 존재함을 보여줍니다. 파이프라는 단어는 실제 파이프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파이프에 부여한 개념, 즉 기호일 뿐입니다. 마치 지도 위에 서울이라고 쓰여 있다고 해서 그 지도가 실제 서울이 아닌 것과 같습니다. 지도는 서울이라는 도시의 기호적 표상일 뿐인 것처럼 파이프라는 단어 역시 실제 파이프를 가리키는 기호에 불과합니다. 마그리트는 언어 문자와 이미지 사이의 갭을 드러내고 회화적 표상에 대한 우리의 맹목적인 믿음을 흔들고자 했습니다.
그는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라는 문구를 통해 우리는 이미지나 단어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지만 이들은 결코 실제 그 자체가 될 수 없으며 단지 실제를 지칭하는 기호에 불과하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이로써 그는 우리가 언어와 이미지를 통해 세상을 얼마나 불완전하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합니다. 나아가 이 작품은 관습적인 사고방식에 대한 강력한 도전을 제기합니다. 마그리트는 그림 속의 파이프는 파이프다라는 우리의 관습적이고 자동적인 사고방식을 깨뜨리려 시도했습니다. 우리는 시각적으로 파이프를 보면 그것이 파이프라고 즉각적으로 판단하고 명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그리트는 의도적으로 그림과 문장을 모순되게 표현함으로써 우리에게 익숙한 세계를 낯설게 만듭니다. 이러한 기법은 초현실주의 미술의 핵심 개념 중 하나인 데페이즈망과 깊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데페이즈망은 원래 고향을 떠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미술에서는 어떤 물체를 원래 있던 환경에서 떼어내어 엉뚱한 곳에 배치함으로써 보는 이에게 낯설고 기이한 느낌을 주는 기법을 말합니다. 마그리트는 이 기법을 자주 활용하여 평범한 사물들을 비정상적인 맥락에 놓음으로써 현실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교란하고 새로운 의미를 생성했습니다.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역시 파이프 그림과 파이프가 아니다라는 문구를 결합하여 이러한 데페이즈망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는 우리가 익숙하게 받아들이던 현실과 언어의 관계를 뒤틀어 사물과 언어, 이미지 사이의 자의적인 연결성을 폭로하고 우리의 인지 체계의 균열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 작품이 제작될 당시의 시대적 배경 역시 중요한 해석의 틀을 제공합니다. 마그리트가 이 작품을 제작하던 이십 세기 초는 철학, 언어학, 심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언어와 대상, 기호와 개념 간의 관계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던 시기였습니다. 미국의 철학자 찰스 샌더스 퍼스, 독일의 논리학자 고틀롭 프레게, 스위스의 언어학자 페르디낭 드 소쉬르, 그리고 오스트리아의 철학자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 등이 대표적인 학자들입니다. 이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언어의 본질과 의미, 그리고 언어가 세계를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해 심도 있게 탐구했습니다. 예를 들어 소쉬르는 언어가 기호들의 체계이며 기호는 기표소리, 이미지와 기의 개념의 자의적인 결합으로 이루어진다고 보았습니다. 마그리트의 작품은 이러한 언어학적, 철학적 논의를 시각적으로 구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그림 속 파이프 이미지를 기표로 파이프라는 개념을 기의로 설정하고 그 둘 사이의 관계가 결코 필연적이지 않다는 점을 역설합니다. 더 나아가 마그리트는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에도 깊은 관심을 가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프로이트의 무의식 개념과 꿈의 해석은 마그리트가 현실을 넘어서는 초현실적인 영역을 탐구하는 데 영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는 단순히 시각적인 장난을 넘어 당대의 지성사적 흐름 속에서 언어, 이미지, 그리고 실재에 대한 인류의 근본적인 질문을 담아낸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그리트의 이 작품은 현대 미술사에 지대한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는 이후 개념 미술의 발전에 중요한 초석을 놓았으며 예술 작품이 단순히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사유와 개념을 전달하는 매개체가 될 수 있음을 강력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작품은 수많은 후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어 셀 수 없이 많은 패러디와 오마주를 낳았습니다. 단순한 시각적 유희를 넘어 개념과 언어, 이미지의 관계에 대한 심도 깊은 성찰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의 저명한 철학자 미셸 푸코는 마그리트의 이 작품에 영감을 받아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라는 제목의 에세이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푸코는 이 에세이에서 마그리트의 작품이 이미지와 언어 사이의 전통적인 관계를 전복시키고 재현의 본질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졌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마그리트가 언어와 이미지의 자율성을 선언하며 이 둘이 서로를 설명하거나 지배하지 않는 독립적인 영역임을 보여주었다고 보았습니다. 이러한 철학적 논의는 마그리트의 작품이 단순한 미술 작품을 넘어 인문학 전반에 걸쳐 얼마나 큰 영향력을 행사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마그리트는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외에도 문자가 작품의 중요한 요소로 활용된 작품들을 다수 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의 열쇠에서는 그림 속 이미지와 그 아래에 쓰인 단어들이 서로 모순되거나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우리의 인식을 교란합니다. 또한 그의 작품들은 종종 현대 사회에 대한 은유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겨울비와 같은 작품에서는 하늘에서 우산 쓴 신사들이 비처럼 쏟아져 내리는 초현실적인 장면을 통해 현대 사회의 익명성과 군중 속 개인의 존재론적 의미를 탐색합니다. 이처럼 마그리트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비범한 아이디어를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 관람객의 고정관념을 흔드는 작업을 지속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르네 마그리트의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는 단순한 시각적 유희나 착시 현상을 넘어 이미지와 언어, 그리고 실제 사이의 복잡하고도 미묘한 관계를 탐구한 심오한 철학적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인지하고 언어를 통해 의미를 구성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우리로 하여금 관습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각으로 세계를 바라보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미술의 역할과 본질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우리는 예술이 단순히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사유를 자극하고 세계를 이해하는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르네 마그리트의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끝없는 논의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